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오더라고요. 열 시간 동안. 그래서 이제 슬슬 더 재미있는 컨텐츠를 준비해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차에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뉴발란스 런 그 배번호나 막 이런 참여 키트인데요. 이거 오늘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뭐가 들어있을라나? 오! 호호! 호! 하하! 오, 신기한데? 잘 보이시나? Run Your Way. 이쁘네, 박스부터. Run Your Way. 작년에 한 거 보니까 그 협찬사들에서 나눠주는 제품들이랑 그 뛸 때 무조건 유니폼을 입어야 되는데 그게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은 허허, 한번 열어볼까요? 오! 호호! 야씨, 이렇게 많이 줘도 되나? 어? 야, 이거 봐. 내 이름 달린 거. 뭐냐? 빵, 빵, 빵 주나봐. 빵 그림 있어. 이게 그 택인가 보다. 기록칩. 뭐가 많이 들었다. 물품 보관백. 이걸 잃어버리면 현장에서는 안 주고 물품 보관소를 이동, 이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거 꼭 챙겨야 돼. 아, 이거 이제 슬슬 인터넷에서 마라톤 대회 어떻게 하는지 좀 찾아봐야겠네, 이거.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 야, 씨. 에이에이치씨 선스틱인가봐. 나 이거 쓰는데. 아닌가? 선크림이네. 저는 여기 선스틱을 쓰거든요. 이건 새거 남아, 남겨, 남아둔, 남, 남겨둔 건데. 오호, 좋은데? 자, 오, 리스테린. 빈속에 뛰면 냄새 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거 첫 구매하면 삼십 퍼센트 할인해준대 여기. 그 다음에 넥스케어에서 나온 물집 방지 패드. 그 다음에 오, 뉴발란스 러닝 양말 좋고, 모레모. 모레모는 뭐 한대지? 이건, 이건 뜯어봐야겠다. 라이프 뷰티 브랜드 샴푸랑 트리트먼트라고 하네. 이렇게 귀엽게. 그 다음에는 세제 샘플인가봐. 땀 냄새를 없애준대. 냄새 제거 부스터. 야, 좋다. 호호, 바세린. 와, 좋네. 바세린. 어, 이거 에너지 젤인가봐. 일본 제품인가 보네. 이건 가서 먹어야겠다. 이건 들고 가서. 이런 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좋네. 이건 가져가야겠다. 그리고 꼬밥꼬밥. 이건 어떻게 먹는 거야? 어떻게 먹는 거지? 그래놀라 카카오레. 그 다음에 요거 쉐이크. 우유나 두유를 넣어서 먹어. 이거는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자주 먹어봐서. 식물나라. 식물나라는 뭐가 들어있는지는 안, 안 알려주네. 아, 샘플팩이네. 샤쉐들이 들어있는데 바디워시. 좋다 좋아. 이건 뭐야? 콰시, 콰시, 쿼시. Sweat tissue. 이거는 뛰고 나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식당 가면 주는 물티슈 말하는 것처럼 그럴 때 쓰는 건가 봐요. 그 다음에 오, 이거는 애슐리에서 뭘 줬네? 평일 디너 한정으로 세 명 성인 오면 한 명은 무료래. 그러니까 두 명 값으로 해준다는 거. 네. 누구랑 가? 누구랑 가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건 주로를 설명해주는 그거네. 음, 여의도 공원 문화의 마당에는 한 시간 전까지 도착해야 됩니다. 아, 이건 좀 읽어봐야겠다. 음. 이건 뭐 쉽지 않네. 재밌겠다. 오케이. 달리는 경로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근데 내가 이거 아침에 제대로 뛰어보질 않아가지고 모르겠네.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티셔츠. 아, 이게 칠월에 신청해서 살이 빠지기 전이라 엑스라지를 신청을 했는데 과연 맞을까?
오! 호호! 야, 이거 이쁘다. 오, 이쁘네. 좋다. 한번 입어봐야겠다. 호호! 호호이. 하, 이제 언박싱했던 기운을 몰아서 러닝을 한번 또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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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이따 나가서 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언박싱 영상은 잘 보셨나요? 그 여세를 몰아서 뛰러 나왔는데 스트레스 받는 일이 좀 생기네. 뭐 별일 아닙니다. 별일 아니겠죠. 십 킬로미터를 한번 뛰어보려고 엔돌핀 프로를 신고 나왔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머리띠를 안 갖고 왔네요. 머리띠 안 하면 뛸 때 땀이 상당히 거슬리는데 그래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아, 아, 야, 드디어, 드디어 성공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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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킬로미터 오십팔 분 오십일 초. 야, 드디어 했다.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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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매일 할 수 있을까? 아, 못할 것 같은데. 아, 힘들어. 아, 날씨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아. 날씨가 좋으니까 땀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고, 아, 잘 달릴 수 있는 것 같아. 예, 드디어, 드디어 할 수. 아, 힘들어. 아.